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개똥아, 개똥아를 읽어보려고 합니다. 개똥아? 누구 울고 있는데 친구 이름인가? 자, 누구 이름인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얼레리 껄레리 개똥이래요. 이름이 개똥이래요. 오늘도 동네 아이들이 개똥이 개똥이 하며 훈이를 놀려댔어요. 내 이름은 개똥이가 아니야. <laughs> 깔깔깔깔 개똥이래요. 얼레리 껄레리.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너네 엄마 아빠가 너 보고 개똥이라고 부르셨잖아. 속이 상한 훈이가 씩씩거리며 들어오자 엄마가 훈이를 보고 웃으며 말했어요. 아이고, 우리 개똥이 왔구나. 개똥이라고 부르지 말랬잖아요. 훈이가 입을 삐쭉 내밀며 말했어요. 개똥이를 개똥이라고 부르지 뭐라고 부르니? 엄마는 생글생글 웃기만 했어요. 내 이름은 훈이잖아요. 김훈! 점심때가 되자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였어요. 우리 개똥이 많이 먹어라. 할머니가 밥 공기를 내밀었어요. 난 개똥이가 아니라니까요. 화가 난 훈이가 획 돌아앉으며 말했어요. 밥상머리에서 떼쓰면 못 쓴다. 엄한 목소리로 아빠가 말하자 훈이는 금세 울상이 되었어요. 아, 우리 개똥이가 뭘 어쨌다고 그러노? 아, 괜찮으니 어서 밥 먹자, 개똥아. 할머니가 훈이 편을 들며 말하자 훈이는 저도 모르게 와락 울음을 터뜨렸답니다. 훈이가 낮잠을 자고 일어나니 뒷곁에서 뚝딱 뚝딱 소리가 났어요. 할아버지 뭐 하세요? 훈이는 할아버지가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무척 궁금했어요. 개똥이 주려고 굴렁쇠 만들었지. 할아버지가 훈이에게 굴렁쇠를 내밀었어요. 아이 참, 내 이름은 훈이라니까요. 마음이 상한 훈이는 굴렁쇠를 밀치고 밖으로 뛰어나갔어요. 개똥아, 굴렁쇠 가지고 가야지. 내 이름은 훈인데 모두들 자꾸 개똥이래. 훈이는 골이 단단히 났어요. 가족들이 모두 미워졌지요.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동네 아이들도 훈이를 개똥이라고 부르지 않았거든요. 집안 어른들이 자꾸 개똥아, 개똥아 하며 부르니까 동네 친구들도 개똥아, 개똥아 하면서 훈이를 놀리는 거예요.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훈이는 어른들이 더 이상 개똥이라고 부르지 않게 할 방법을 골똘히 생각했어요.
아, 맞아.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훈이는 크레파스와 도화지를 찾았어요. 히읗을 쓰고 우를 쓴 다음에 훈이는 이름표가 다 만들어지자 정성스럽게 가슴에 달았어요. 이젠 개똥이라고 부르지 않으시겠지? 훈이는 부엌으로 달려가서 엄마에게 가슴을 쭉 내밀었어요. 우리 개똥이 뭐가 먹고 싶은가 보구나. 훈이는 대답 대신 이름표가 잘 보이도록 가슴을 더 쭉 내밀었지요. 누룽지 줄까? 아니면 고구마 줄까? 엄마는 이름표를 보지 못했나 봐요. 치! 배고프지 않단 말이에요. 마음이 상한 훈이는 획 돌아섰어요. 이번에는 할머니가 있는 뒷곁으로 갔어요. 우리 개똥이 꼬꼬모이 주러 왔니? 훈이는 손가락으로 이름표를 가리켰어요. 할머니, 할머니, 내 이름표예요. 할머니는 그제야 이름표를 들여다보았어요. 할머니는 눈이 나빠서 안 보이는데. 아이 참, 김훈이라고 써있잖아요. 답답한 마음에 훈이가 소리쳤어요. 아빠는 이름표를 알아보시겠지? 훈이는 혼잣말로 중얼거리며 아빠가 있는 마루로 갔어요. 개똥아, 헛간에서 망치 좀 가져올래? 훈이는 대답 대신 가슴을 쭉 내밀었어요. 아, 뭐하니? 망치 가져오지 않고. 아빠는 훈이의 이름표에 관심도 없나 봐요. 내 이름표는 봐주지도 않고. 훈이의 눈에선 찔끔찔끔 눈물이 나왔어요. 훈이는 담벼락에 기대서 훌쩍거렸어요. 모두 다 나에겐 관심이 없어. 엄마도 아빠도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모두 다 훈이를 미워한다고 생각했어요. 언젠가 앞집 할머니가 훈이는 다리 밑에서 주워온 아이라고 했는데 그 말이 사실인가 봐요. 그래서 다들 개똥이라고 부르나 봐요. 다음 날 아침 훈이는 늦게까지 일어나지 않았어요. 엄마가 방문을 두드려도 못 들은 척했어요. 훈아, 우리 훈이 생일잔치 해야지. 어? 훈이라고? 엄마가 개똥이를, 아니 훈이를 훈이라고 불렀어요. 깜짝 놀란 훈이는 자기 귀를 의심하며 벌떡 일어났어요.
훈아, 잘 잤니? 모두들 훈이를 보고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아빠도 엄마도 훈아, 훈아 하고 부르는 거예요. 훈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걸까요? 훈이는 너무 놀라 눈만 멀뚱멀뚱하며 대답을 못했어요. 다시 개똥이라고 불러줄까? 아빠의 물음에 훈이는 입을 벌린 채 고개만 흔들었어요. 아니, 아니에요. 절대 그러지 마세요. 가족들은 모두 큰 소리로 한바탕 웃었답니다. <laughs> 훈아, 생일 축하해. 훈아, 생일 축하한다. 훈아, 그동안 속상했지? 아빠는 그동안 훈이를 개똥이라고 부른 이유를 설명해 주었어요. 그것은 훈이가 귀한 아들이기 때문이래요. 귀한 아들이 이름까지 귀하면 귀신이 샘을 내고 찾아와서 아이를 잡아간다나요. 하지만 이젠 훈이라고 불러도 된대요. 왜냐하면 이제 훈이도 다 컸으니까요. 그런데 훈이가 모르는 재미있는 비밀이 하나 있답니다. 그것은 바로 훈이 아빠도 훈이 할아버지도 아기 때 이름이 모두 개똥이었다는 거예요. 아, 훈이는 몰랐었네요. 이런 사실이 있었군요. 재밌게 들었나요? 오늘은 개똥아 개똥아라는 책을 읽어봤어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